오늘 산행은 아, 우리 고차님 종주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종주 산행. 아, 암벽이 아니고 워킹, 워킹을 어, 얼마나 길게 많이 할 수 있는가 오늘 체력 측정을 하는 날입니다. 또 그 아줌마가 오늘 또, 또 덤으로 더 줬어요. 오늘은 다섯 개를 샀어.
옥수수를 바라대는 저 산을 멀리로 한 채
다섯 개. 무거워요. 세 개만 살라고 했는데 막 덤으로 주고 막 땅콩도 주고 막.
무얼 그리 생각하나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아, 그 아줌마 오늘 꼭 성불하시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빌고,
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아, 오늘 꽃차님 무릎대를 안 가져와 가지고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오다가 무릎대를 다시 하나 샀어요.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
아, 우리 꽃차님의 오늘 산행은 얼마짜리냐 가격으로 따질 때 대략 한 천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바람이 바람이 불어오면 구름은 구름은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옛님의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견적이. 아, 천만 원을 벌어가는 겁니다. 무릎대 그 같은 거 아이고 삼만 원, 삼만 원짜리인데 좀 싼 걸로 해갖고 만 원짜리 집에다 놔두고 와갖고
않아도 어쩔 수 없네.
그냥 싼 거 만 원짜리 샀어요. 오늘 일회용으로 한 번만 쓰고 말 거니까. 아, 이제 초입인데 조금 올라왔는데 옥수수가 참, 우리는 옥수수가 입에 맞아요.
그리움이 밀려드는 좁다란 산길에 앉아 풀잎 하나 입에 물고 조용히 눈 감아야지.
산에 왔다 가면 옥수수 먹어야 돼, 우리는. 오늘 산행 코스는 연습바위를 지나서
바람이 바람이 불어오면 구름은 구름은 떠가는데 저 멀리 들려오는 옛님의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아, 내원골에서 포대능선으로 가는 길목을 접어들어가지고 아, Y자 계곡을 내려갈 겁니다. Y자 계곡은 대단히 험준한 계곡으로 힘이 필요하고 지혜가 필요하고 경험이 필요해 많이 난코스예요. 오늘 난코스를 오늘 섭렵할 건지 못 할 건지.
않아도 어쩔 수 없네.
아, 오늘 여기 계곡 정말 좋습니다.
이제는 들리지
아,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산행 코스입니다.
않아도 어쩔 수 없네.
수많은 산행을 했지만 이 산행 코스는 처음 가는 코스인데 계곡만 쭉 타고 올라가니까 아주 너무너무 시원해요.
살방살방 우리 꽃차님하고 살방살방 올라가는 딱 명품 코스네요. 어휴, 우리 꽃차님 또 뭐 핸드폰으로 또 돈을 벌고 있네. 저 시간을 맞춰서 저걸 해야 되니까 산행하다가도 <laughs> 핸드폰을 봐야 돼. 문제풀이, 문제풀이, 퀴즈풀이. 아이고, 어, 우리 꽃차님 산행을 안, 안 와.
알아.
어떤 때는 <laughs> 문제풀이라고, 퀴즈 문제풀이라고 안 와. 그러면 기다려야 돼. 거기서 짜, 어? 짜증을 낸다지. 그러면 우리 꽃차님 또 서,
짜증을 내어서 못하나.
우리 꽃차님 비율을 맞춰주면서 산행해야 되니까 아, 한 말도 못해 나는.
찍고 못해.
<laughs> 찍소리도 못해. 아, 좀 빨리빨리 따라왔으면 쓰겠는데 핸드폰 보고 가만히 있어버리니까. 아이고, 오늘 이 계곡만 쭉 타고 가니까 시냇물 소리가 아주 좋네.
계곡물이지 시냇물 아니야?
아, 계곡물. 산새들 소리가 또 요란하고 새 소리가 끊어지질 않네. 음. 우리 꽃차님 뭐 퀴즈 문제 푼다고 또 기, 기다려야 되겠네.
아니야, 아니야, 갈 거야. 아, 안 풀어, 안 풀어, 안 풀어. 그냥 가, 출발.
아, 풀어, 풀고 와.
안해. 여기 글로 가.
여기 길이니까 그러지.
어, 여기도 길이야.
어.
이제 도망가온다. 다 당신 뭐라 한 게. 오른쪽, 에, 왼쪽, 왼쪽, 왼쪽.
하, 너무 멋있어요.
선인봉,
어?
선인봉, 만장봉, 화원봉, 같이 흰나비, 흰나비 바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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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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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봉.
여기 한번 보시고,
저기는 포대능선.
여기 한번 보시고,
여기 한번 보시고.
네. 손 한번 들어보시고. <laughs> 또 그 봄이야. <laughs> 아, 우, 너무 멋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전화 붙였어.
여기까지 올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네.
오늘 내가 절에 가야 되는데 절을 못 갔네. 절에 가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절을 못 갔네.
아, 아, 어?
아빠, 선인공 개미 새끼들 같이 엄청 붙었네요.
그래?
봐봐봐.
어우, 저 암벽반들 봐라.
오, 엄청 붙었다, 엄청 붙었다. 음, 아, 이거 완전 개미 새끼네.
우리 선인봉에 오늘 암벽반들
엄청 붙었네. 원매.
개미 새끼들이네.
오, 진짜 많이 붙었나.
오늘 날씨 좋아서 사, 암벽반들 많다.
저 배추 흰나비도 붙었고,
배추 흰나비도 붙었어?
자원봉 하는 데도 붙었고,
어, 오늘 뭐 암벽반들 많이 왔네.
완전 완벽한. 날씨 끝내주니까 바람도 안 불어.
어,
인증샷 찍어놓으셔야 돼요, 인증.
아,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네, 이제 가서 보시면 깜짝 Y 계곡.
노약자, 고소공포증 심약자는 가지 말래잖아.
일로, 아, 예. 일로 오십시오.
어, Y 계곡이에요. Y 계곡으로 진입합니다.
두 저기 저 사람 저 초단 부분 있잖아요.
아, 여기가 이제 Y 계곡 들어가는 데입니다.
그 구간하고 저 맨 마지막 그
Y 계곡.
좀 조심해야 돼.
어, 출발.
그 여수에 황해랑 가시면요, 황해랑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통과하는 요 좁은 곳 있죠. 거기도 어, 거기를 통과.
고차님이 하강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포대가, 포대 능선을 오고 있습니다. 포대 능선을 오고 있어요. 포대 능선. 이렇게, 네, 오세요. 아, 올라가. 좌측으로, 좌측으로. 뜯고. 계단 파워. 아.
밤에 울던 제비 날이 밝아 찾아보니
우. 우. 계단 파워. 아. 절경입니다. 절경. 절경입니다. 절경이에요. 아니, 아니. 우, 절경이에요. 절경. 네. 아, 멋있어요.
저기 처음 봐.
오늘 여기까지 우리 꽃차님 오시느라고 대단히 수고가 많았습니다. <laughs> 네. 아, 우리 꽃차님, 우리 꽃차님, 신선대 올라가야 하는데 사람이,
사람 많아서 올라가지 마. 오늘 두 봉으로 빠질게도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불 다 가.
오늘은 우리 꽃차님 여기, 여기 돌아, 예, 꽃차님 포기하고 갑니다.
꽃자님이 아니라 사람이 많아서 포기하고 가는 거야.
아휴, 이렇게 사람들이 많네.
두 봉으로 가, 두 봉으로.
아, 나도 찍어봐, 나도 찍어봐.
아, 오늘은 석가탄신일인데, 아, 뭐야. 야, 신선대 사람들이 줄을 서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하러 올라가요? 이야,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포기하고 갑시다, 우리는 신선대. 어? 어, 사람 많다.
이리 와.
어?
같이, 같이. 저기, 저, 셀카봉 줘봐.
어. 아빠, 여기서 찍으라고.
응? 이와. 여, 이렇게.
더 올라와, 근데.
우리 꽃차님하고 나오는 거야?
약간 거야. 그렇지. 너 왜 그래? 아, 괜찮아.
어떻게?
나오잖아. 잘 나오잖아.
아, 신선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여기서 돌 겁니다, 여기는.
아, 약간
오늘 꽃차님한테 심심한 감사드립니다. 사실 오늘 롱 코스 어, 연습바위를 지나서 허대능선 타가지고 Y자 계곡 지나서 이 두 번까지 왔다는 사실은 놀라운 코스입니다. 여기. 여기는 최상의 코스로서 설마 뭐 기대를 하죠 하고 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는. 근데 의외로 우리 꽃차님이 여기까지 성공적으로 한번 고비가 있었는데 그 고비를 휴식으로 잘 달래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우리 장인어른한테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자, 내가 하나 따라줄게. 받으시오, 받으시오, 받으시오.
아버지 떡.
<laughs> 아버지 떡이에요, 아버지 떡.
이거 뭔 떡이지 이게? 약, 약밥.
약밥. 포도입니다, 포도. 자,
아, 이것도 좀 블럭.
응?
쭉 블럭.
나 이거 일단 다음에 하고 해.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응? <laughs> 음료수예요, 음료수.
근데 벌레 때문에. 아까 쭉 하고 그쪽에서 요 소나무, 요 나무 위에서 벌레.
음, 음.
하, 이게 오래된 절터예요. 이미 절은 이미 온데간데가 없고 이 불상만 이렇게 애롭게 지금 퇴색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석가탄신이라고 이렇게 누가 꽃이랑 어 석가탄신이라고.
누가 여기서 정성도 들이시는가 봐. 아, 탄신은 아니고 정성도 좀 들이.
어 아, 가영이마 다시 우리 꽃차님은 불상 앞에서 정성을 드려요. 우리 새끼들 좀 잘 좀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 새끼들,
뭔지 알아?
어? 어, 이미 옛날에 융성했던 그 절터는 온데간데가 없고 이렇게 불상만 외로이
저기 다 있으면 딱 간다.
어,
알아?
이것이 인생사로다. <clears throat> 어, 우리 꽃차님은 또 뭐 하려고 거기 나와봐. 어떻게 생겨서? <laughs> 석관이야, 석관. <laughs> 아이고.
<laughs>
엄마.
아, 참. 애로이 불쌍히 저렇게 했네.
탓하지 마라. 나의 꿈 나의 노래 여기에
절터가.
사람들 이마엔 흐르는 땀방울 마음마저 깨끗하게 씻어다오. 나의 사랑 나의 상여.
이게 절에 한 세대가 가고 오고 가고 해도
조금 가는 길인데 옛날 조금 가는 길 같아, 옛날.
어, 여기가 옛날 절터구만. 절터. 절터. 땅은 여전히 이 지구를 지키고 있구나. 땅은 여전히 지구를 지키고 있어. 인걸은 간 곳이 없고, 아,
천년바위 푸른 소라
절터가 안나라에 유, 유명했는가 본데.
쉬어가는 나를 반기렴.
우와. 계곡.
하지 마라.
계곡물.
나의 노래 여기에
손 시려워? 손 시려워? 거기 뭐, 저기 저, 가재 있나 봐봐, 가재. 가재 없지? 가재 잡아와. 아?
사랑 나의 상여.
하. 으쌰. 으쌰. 잘한다. 아따, 힘이 남아 돌아간다. 오늘 산행하고 힘이 남아 돌아갔어. 와, 이게 물 좀 봐. 이번에 비가 와, 많이 와서 그런지. 이야, 멋있다. 거기서 짜잔하고 서봐봐. 아, 저쪽 위에 가서 짜잔하고 서라니까. 음, 멋있다. 됐어.